유닛 이입니다. 어, 수식을 받아 길어진 주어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책 십칠 페이지고요. 여러분이 아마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은 암기를 하진 않으셨을 겁니다. 어, 저랑 조금만 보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좀 내줄 겁니다. 자, 유닛 이에서 수식을 받아 길어진 주어는 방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여러 가지 명사 청크들 기억나시죠? 어, 잘 기억 안 나실 수도 있어요. 명사, 대명사, 명사구, 명사절 이런 내용이었거든. 이런 녀석이 주어의 역할을 할 때 어떻게 해석하냐 이걸 배웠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수식을 받아서 길어지는 주어는 거의 대부분이 뭐다? 명사나 대명사다. 명사구나 명사절이 아니야. 지금부터는 명사에 대한 내용이야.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문장에 주어가 있잖아, 그치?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동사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 주어는 명사 청크, 맞아? 이 명사 청크를 뭐 해주고 있다고 얘들아? 수식을 해주고 있다고. 여러 가지 이 수식어구가 있는데 이 수식어구를 여러분들은 중학교 때 뭐라고 배우냐면 형용사 청크라고 배웁니다. 됐어요? 다시 뭐라고? 형용사 청크. 여기에 대해서 오늘 다 공부할 겁니다. 근데 형용사 청크는 여러분 아주 간단한 거야. 여기 나와 있는 주어 자리에는 항상 누가 들어온다 그랬니? 명사가 들어온다 그랬잖아. 근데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우잖아. 명사를 꾸며주는 건 누가 꾸며주는 거야? 형용사가 꾸며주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수식어들은 전부 다 뭐에 대한 내용이다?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형용사나 형용사구 혹은 형용사 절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수식어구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외우라고 그렇게 했었을 거야. 그리고 실제 외운 친구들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종류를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물론 종류도 알아야 돼 얘들아. 종류를 알아서 괄호 쳐가지고 빼버릴 거거든 우리는 지금 녀석을. 근데 그 종류를 아는 것보다 어떻게 해석을 하지? 다시 얘기할게. 명사 청크도 마찬가지고 형용사 청크, 부사 청크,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 그렇게 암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못 찾는 이유는, 실제 문장에서 적용이 안 된 이유는 단지 그냥 종류만 알고 끝냈기 때문에 그래. 실제적으로 이 녀석이 있구나. 그래서 이 녀석은 이 형용사 청크 중에 이런 녀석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구나. 이런, 이런 녀석은 저렇게. 이런 어느 정도의 룰, 해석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셨기 때문에 그랬을 거야. 됐어? 자, 형용사 청크 여러분 불러볼까요? 첫 번째 어떤 녀석들이 있었니? 하나씩 불러볼게요. 첫 번째, 아 미안해. 먼저 뭐부터 적을게? 전명구부터 적을게요. 됐어요? 두 번째 여러분 방금 말씀하셨던 뭐 형용사 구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to 부정사, 네 번째 현재 분사, 다섯 번째 과거 분사, 여섯 번째
투부정사, 현재 관계대명사,
관대절, 관부절 이렇게 공부했었죠. 이거 그냥 여러분 관계사라고 할게요. 관계사, 절, 그리고 맨 마지막 뭐 동격의 that절 있었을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전부 할 겁니다, 지금. 자, 생각 잘해봐. 어차피 여기 나, 여, 여기 나와 있는 녀석은 앞에 나와 있는 명사 주, 주어를 수식한다 그랬어. 꾸며준다 그랬어. 여기 종류도 분명히 중요해. 근데 우리가 종류를 알고 있으면 이 녀석은 괄호쳐가지고 뭐 한다 그랬어? 빼버린다 그랬어. 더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 해석이야. 여기 나와 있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해석 어떻게 할 거야? 얘들아, 여러분 전치사의 종류가 몇 개 있는 줄 알아? 영어에, 영어에. 영어에 전치사의 종류가 몇 개나 있을까? 어, 아무, 혹시 그냥 대충 더 찍어볼 수라도 없냐? 몇 개 있을까? 다, 다섯 개요? 제가 언뜻 생각나는 것만 한 열 몇 개가 넘어가는데?
오,
오가 아니고요. 전치사의 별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Between, during 이거 해석 못하니? For, by, to 못하니? From 어, 규비 못하니?
음,
이 녀석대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형용사. 이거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하더라고. 형용사, 한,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to부정사 똑같습니다. 뭐뭐 하는, 뭐뭐 할. ing는 뭐뭐 하는, 뭐뭐 하고 있는. 피피 형태는 된, 진, 받은. 관계사절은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녀석들을 어떻게 괄호를 쳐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지금. 아셨죠? 봅시다. 실제 문장에서 보는 거야, 얘들아. 문장에서 보는 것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지금 해석해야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중심만 잡고 계시자고. 그게 뭐였어, 얘들아? 동사. 동사만 먼저 찾아주면 된다고요. 자, 동사 문장이 보입니까? 삼십육 번 동사 어디 있어요?
Are found. 보이시죠? 아이, 그러면 얘들아, 앞에 부분은 전부 다 무슨 부분이라고? 주어 부분이라고. 맞아? 그래서 주어가 봤더니 상당히 길단 말이야. 뭐 해주자? 가로치고 빼주자. 근데 괄호를 어디서부터 칠 거냐 이거지. 맞아? 앞에서부터 막 쳐나가? 음, 그건 좀 어려워 사실. 그래서 동사 바로 앞부분부터 쳐나가는 거야. 거꾸로. 어디까지? 예, 전치사까지. 보이죠? 전치사 between 어떻게 해석하더라 우리가? 뭐뭐 사이에. 자, 뭐와 뭐 사이에? 주 혹은 나라들 사이에 자연적인 경계들은 are found, 발견된다. 됐어요? 뭐를 따라서? 강, 호수, 사막, 그리고 산맥을 따라서. 삼십칠 번 동사 형태 찾아봅시다. 어디 있습니까? has been accomplished라는 동사 형태 나와 있을 거야. 음, 앞에 부분 전부 주어라니까. 근데 그 중에 핵심 주어가 뭐냐 이거야. 가로치자니까 어디서부터? world부터. 가로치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in 여기서 닫을 거야. 안 돼. 어디까지 가? great까지 가야지. great가 뭐예요, 여러분? 형용사죠. 됐습니까? 앞에 나와 있는 nothing 이 녀석이 주어였고요. 형용사 구가 문장에서 앞에 나와 있는 주어를 수식하는 부분이었다. 이해합니까? 아니, 방금 이야기했던 전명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구별한다니까. 하지만 삼십칠 번 같이 형용사 구를 찾아서 괄호쳐서 빼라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좀 난해해 하더라고. 어려워하더라고요. 근데 해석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 어, 이건 조금 어려운가? 문장의 주어에 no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어디에 not을 붙인다? 동사에 not 붙이시면 됩니다. 됐어요? 다시 주어에 no가 나왔다? 음, 동사에 not을 붙이자. Thing great in the world. 세상에서 위대한 어떤 것도 has ever, has not ever been 뭐 된 적이 없다? 성취된 적이 없다. 뭐 없이? 열정 없이. 열정이 있어야 세상에 어떤 위대한 것들을 성취할 수 있다. 반대말이겠죠. 됐습니까? 삼십팔 번 괄호 한번 쳐볼까? 동사 형태 찾았죠? is. 괄호 쳐보자. agency부터 어디까지? To define까지. 음, 앞에 way 주어겠네요. The simplest way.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뭐하는? 규정하는. 다시 뭐하는? 규정하는. 규비 아니야. 뭐를? 미디어 에이전시의 역할을 규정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뭐하는 것이다? 비유를 드는 것이다. 뭐로부터? 낚시로부터. 됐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거 나올 거야. 물고기가 있는 곳에서 낚시를 해라. 뭐 이런 말도 나올 겁니다. 나중에.
자, 삼십구 번입니다. 자, 동사 형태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있습니까? Had. 가로 한번 쳐볼까요? 어디서부터? me부터 어디까지? sitting까지. 자, 여자입니다. 어떤 여자? 앉아있는 여자입니다. 내 옆에 앉아있는 여자는 had both arms in cast. 나의, 어, 그녀의 양손이 뭐였다? 깁스를 하고 있는 상태였다. 라는 뜻이야. 알고 계셔야 돼요. 나중에 오지랖 부립니다. 이 화자가 옆에 있는 여자애한테 음, 땅콩을 까갖고 줍니다. 예, 음료수도 먹여주고요. 그리고 그들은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홉 시간의 비행 끝에 공항에 내려서 서로 갈 길을 갔습니다. 이런 글이야. 되게 어이없는 글이지, 그치? <laughs> 대신 화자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안 나왔습니다. 남자였으면 빼박이죠. 작업입니다. 수작이고요. 태영이가 잘하는. 사십 번입니다. 동사 형태 are built 하고 나와 있습니다. 가로쳐보자. racing부터 어디까지? used까지. 피피 형태겠죠. 대부분 아이들한테 에? 이 문장 해석해봐 라고 하면 이렇게 합니다. 자전거는 사용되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친구들 엄청 많아. 아니야, 얘들아. 아까 피피는 내가 뭐라고 해석했어? 된, 진, 받은. 다시 뭐라고? 된, 진, 받은. 트랙 racing을 위해서 사용된 자전거들은 만들어진다. 뭐 없이? 브레이크 없이요. 어떻게 멈춥니까?
발로.
발로요?
뭔가
이 track racing 뭔지 알아요, 여러분?
아, 이거 잘
경륜요, 경륜. 자전거 타고 누가 더 빨리 가나 대회하는 거야. 이거 밖에서, 예, 바퀴 잡습니다.
바퀴 잡아.
이렇게 손으로.
네?
손이 다칠까봐 걱정돼서 장갑을 낍니다. 그래서 이 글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트랙 racing의 선수들이 장갑을 끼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하고 글이 끝납니다. 되게 어처구니 없는 글이죠. 오른쪽 볼게요. <clears throat> 네, 사십일 번입니다. 똑같이 갑니다. 자, 동사 형태 isn't 가로 in the cafeteria. 자, 어디에서? 구내 식당에서 샌드위치는 isn't exactly the same thing. 정확하게 같은 것이다. 아니다? 아니다. 뭐만큼? 따뜻한 집밥만큼. 당연하죠. 집밥이 맛이 있나요? 자, 동사, 예, 맛있어요. 와이프가 해주는 집밥이 최고입니다. 자, 동사 형태 lost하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 혹시 들을까봐. 이걸 누가 듣냐면 와이프가 듣는 게 아니고 와이프 친구나 와이프 친구 남편들이 한 번씩 들어. 그래가지고 형님 목소리 좋은데요? 막 이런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와이프들 단톡방에서, 와이프 친구들 단톡방에서 으 하면서 막 이렇게 올려.
그럴 때 가끔씩 와이프가 듣는데 진짜로 내 목소리 듣기 얼마나 좀 껄끄럽겠냐. 아, 껄끄러운가? 이상한 거 그거는? 막 이렇게 아, 아 오빠 목소리다 어떻게 했는데 갑자기 집밥이 맛있나요? 막 이렇게 나와봐. <laughs> 어우, 끔찍. 자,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십 일에 어, 가로쳐보자. seas까지 traveling 이렇게까지 가로치시면 되겠죠. 자, 주어입니다. 네, 시리 너 말고요. traveling 뭐하는? 항해하는, 여행하는. 맞아요. 뭐를? 거친 바다를. 맞아요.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배는 잃었다. 뭐를? 열두 개의 화물 컨테이너를 잃었어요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사십삼 번입니다. 이게 조금 어려운 표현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 동사 형태 한번 봐볼까요? 어디 나와 있습니까? 예, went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그 팔레스타인과 그 이스라엘 그 여자, 아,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녀의 시도입니다. 바로 어디서부터? border부터 to까지 거꾸로 가로치시면 되겠죠? 맞아요? 뭐 하려는 시도야? 설득하려는 시도야. 누구를? 그 군인이겠지. 아까 나왔던 그 군인에게 뭐 하라고? 허락해달라고. 그녀가 뭐 하도록? 국경을 넘도록 허락해달라고 그를 설득시키는 그녀의 시도는 같다. from부터 to까지 그리고 to까지 말하는 것에서 pleading 간청하는 것으로 그리고 맨 마지막 뭐까지? 엉엉엉 우는 것까지로. 그쵸? 됐습니까? <laughs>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 뒤에서 비웃고 있네요. 동사 어디 있어요? 있어 있죠. 가로칩시다. teaching부터 어디까지요? 가로 닫아봅시다. 어디서 닫을래요? 옳지. most에서 닫으셔야 됩니다. consistent가 무슨 말입니까? 일관된, 일치하는 이란 뜻입니다. 됐습니까? 뭐와 일치하는? 문화적으로 반응이 있는 가르침. 맞아요? 거기와 일치하는 접근은 is to first accept. 첫 번째로 뭐 하는 것이다? 받아들이는 것이다. 여러분 단어 나왔네요. dialect. 무슨 말입니까? 방언, 사투리를요. 그리고 and then build on it. 그 위에 쌓아나가는 것이다. 그래서 사십오 번 동사 형태 어디 있습니까? Is not included. 동사 형태 찾았니? 그리고 앞에 부분 가로쳐보자. household부터 어디까지요? 예, performed까지요. 이 performed 역시 피피의 형태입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집안일은 행해진다. 이러지 말자고. 알았어? 이거 앞으로 시험 대비할 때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런 친구들. 예, 인중 때릴 겁니다. 거짓말 같죠? 인중 조심하십시오. 누구에 의해서? 가족 구성원들에 의해서 수행.
된 집안일은 포함되지 않는다. 뭐에? 지디피. 지디피가 뭐야? 지디피 아, 아는 사람?
국내 총생산.
네, 국내 총생산이라는 뜻이죠. 왜? 신기하니 이런 거 알면 다른 아이들이? 모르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모르는 척하고, 아, 못 들은 척하고 있다, 못 들은 척하고 있다. 검정 마스크. <laughs> 우와, 너 마스크 되게 신기하다. 두 개 썼니? 아, 음, 부자. 집에 혹시 마스크만 이만 장씩 있고 막 그러냐? 선생님 좀 많아줘. 마스크가 없어. 맞는 마스크도 없어. 지금 몇 월 달이지? 삼월 달인가? 삼월 이십삼일 날 계약한가요?
네.
네, 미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월 중순으로요.
여름방학 없으라고요?
어, 여름방학도 아예 없어지고, 그리고 겨울방학도 없어지고, 그리고 어, 시험은 사월 말에 봤으면 좋겠어.
중간고사.
<laughs> 가로칩시다. horses부터 pulled까지. 피피 형태죠. 말에 의해서 끌리는 바퀴 있는 카트는 뭐 할 수 있었다? 운반할 수 있었다. 물건들을 시장으로 더 빠르게. 맞죠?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십칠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사 형태 is하고 나와 있어요. 괄호 분업이죠. The division of labor 하면 분업입니다. 어떤 노동의 나눔이란 뜻이잖아요. 그렇지? 분업의 이점은 뭐라는 것이다? 모든 사람이 배울 수 있다는 것이다. 뭐를? 수행하는 것을, 한 직업을 잘, 한 일을 잘. 사십팔 번 동사 형태 어디 있습니까? will be discounted 하고 나와 있죠. 이 녀석이 동사 형태겠죠. 가로쳐보자. 어디서부터? registration부터 어디까지? paid까지 이렇게 가로치시면 될까요? 앞에 나와 있는 fees, 요금이란 뜻입니다. 지불된 요금이죠. 피피 형태였습니다. 완전히 지불된, 언제? At the time of registration, 어떤 등록 시에, 그쵸? 등록 시에 완불된 요금은 할인될 것입니다. <laughs> 추접스럽게 오 달러입니다. 오천 원이요. 많이, 많이 되는 건가? 예, 오천 원이면 마스크가 한 장이죠. 예, 슬프네요. 동사 형태 찾읍시다. 어디 있습니까?
이 become이라는 동사도 있고요. <laughs> is라는 동사도 있죠. 맞죠? 가로 쳐볼게. experiences부터 to부정사까지. 어디? 주어입니다. 욕구죠. 뭐 하려는 욕구입니까? 공유하려는 뭐를? 우리의 생각, 의견, 그리고 경험들을 공유하려는 욕구는 바로 하나의 이유이다. 어떤 이유다? 사회적인 미디어와 온라인 소셜 네트워크가 유명해진 하나의 이유입니다. 어? 이상하네. 명사를 누가 꾸며주고 있네? 뒤에 완전한 문장이 꾸며주고 있네? 좀 이따 다시 얘기할게요. 이 부분은. 오십 번입니다. 동사 형태 어디 나와 있어요? Were astonished. Astonish 무슨 말이야? 깜짝 놀라게 하다 라는 뜻입니다. 예, 들은 사람도 놀랐을 겁니다. <laughs> 귀가 찢어지겠지요. 가로칩시다. Cameras부터 어디까지? Working까지. 첫 번째 천체 카메라로 일을 하고 있는, 일을 했던 십구 세기의 astronomers는 were astonished. 뭐 했다? 깜짝 놀랐다. 뭐에서? 발견하게 되어서, 알게 되어서. 우주는 훨씬 더 붐빈다고요. 뭐보다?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됐어요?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구의 수식을 받는 주어였습니다. 근데 절의 수식을 받는 주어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어, 여기, 여기로 가볼까요? 어이구, 여기 너무 더러운데? 자, 주어야. 그리고 관계 대명사가 나오는 거야. 다시 뭐가 나온다? 관계 대명사. 먼저 주격 관계 대명사가 나옵니다. 주격 관계 대명사의 종류에는 뭐가 있었지? Who, which, that 이란 녀석들이 있었을 거야. 그리고 바로 뒤에 이어지는 건 어떤 구조가 이어지니? 주격이니까. 동사가 이어지겠죠. 그리고 또 뭐가 이어지겠니? 뭐가 이어지겠니? 동사가 이어지죠. 예, 문장의 주어와 동사. 됐어요? 이 부분은 뭐 하겠어? 당연히 괄호 치겠지. 해석하는 방법.
네, 해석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한다? 동사하는 주어. 다시 뭐라고? 동사하는 주어. 똑같이 갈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which, whom 있을 겁니다. 됐어요? 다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whom, which 뒤에 뭐 나온다? 주어, 동사의 형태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동사가 이어지겠죠. 네, 해석하지 마십시오. 주어가 동사하는 주어입니다. 됐어요? 이 말 이해하니? 소유격 관계대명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명사가 나오고 동사 형태가 나옵니다. 예, 필요 없습니다. 명사가 동사하는 주어입니다. 이 녀석이 어, 선생님 주격인가요? 소유격인가요? 목적격인가요? 음, 나 잘 모르겠어. 해석하지 마. 이게 첫 번째야. 해석하지 마. 이러고 예를 들어볼까요? 여긴가요? 네. 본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됐어요. 똑같이 가로치는 거야, 얘들아. Probably 말고요. 어디서부터? Us부터 가로쳐볼게. 어디까지? 끝까지. 뭐 하자고? 음, 해석하지 말자고. 바로 뒤에 뭐 나왔으니까. 동사 나왔으니까. 맞아? 그래서 are most different from us. 우리와 가장 다른 사람들은, 맞아요? 아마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뭐를? The most. 가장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르칠. 똑같. 네, 감사합니다. The biggest trap. 가로쳐 봅시다. That부터 fall into까지. 자, that 생략하자고요. 필요 없습니다. 많은 family gardeners가 fall 하는 가장 큰 trap이요. 대부분의 가정 정원사들이 빠지는 가장 큰 덫은, 어, 덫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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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은, 맞아? 뭐다? 만드는 것이다. Gardener. 똑같이 가는 거야. 그냥 지워버리자고. 너무 큰 정원을. 맞습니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얘 관계사입니다. 관계 대명사도 마찬가지고 관계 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해석하지 말자. 근데 방금 이제 이야기하는 동격의 that절은 좀 뭔가 다릅니다. 동격의 that절, 이 that이 동격의 that이거든요. 오십삼 번에 나와 있는 that이 동격의 that입니다. 이 녀석 뭐라고 해석하면 됩니까? 란, 온, 동격의 that이 가, 뭐, 갖기 싫은가 보다. 그치? 뭐뭐 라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제일 편합니다. 괄호 한번 쳐볼래? that부터 어디까지? foods까지. 동격의 that절인 걸 어떻게 압니까? 응. 아까 관계 대명사나 관, 관계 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동격의 that은 반드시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온다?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나옵니다. 이런 경우지. 자, 여기 보세요. 명사, that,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이런 경우입니다. 문장에서 큰 주어는, 큰 동사는 이 녀석이었다고. 보이죠? 똑같이 봅니다. 지금. 동사 형태 became the idea. 주어 동사 크게 찾았니? 가운데 나와 있는 문장 구조는 어떤 구조가 나왔을 때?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나왔을 때. 자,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한다 라는 주어는 됐어요. 다시 customers가 고객들이 미니어처화된 버전을, 다양한 음식의 미니어처화된 버전을 즐길 수 있다라는 생각은 됐니? 뭐 할 수 있다? 아, 뭐 되었다? 히트가 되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우선 여기까지만 먼저 할게요.